잠깐만, 야, 너네들은
피크닉 가든역 야외 테라스에서 진행되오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찍었어요.
그럼 다음 역은 피크닉 가든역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찍으려고 그랬는데 누가
乘客您好，您在生态桥站和湖边站的旅行是否愉快？那么，火车将向下一站野餐花园站出发。
아, 잠깐만. 너 4명 찍는 거야?
We hope you made a great memory at Eco Bridge Station and Lakeside Station. Now, let's leave for the next stop, Picnic Garden Station.
야, 너네 조들이 합의했어? 똑바로 얘기해봐, 야. 너네 조들이 선민이 같이
지금 지나시는 곳은 새우란, 나도이초미, 일색고사리 등 북방계 식물과 남방계 식물이 공존하는 지역입니다. 새우란은 단연 새초로 난초의 미구경이 바다에 사는 새우와 닮은 나무에서 붙여진 이름으로 제주도에서는 해발 700m 이하에 주로 서식하며 4, 5월에 피는 꽃으로 에코랜드 숲속에 고루 분포합니다.
现在经过的地方是北方植物和南方植物共存的区域，自然生长着虾脊兰等各种植物。
아니, 솔직히 얘기해.
Now you can see a place where northern and southern plants coexist.
지연아,
You can find a variety
저는 아무거나 상관은 없어요.
여덟 명이도 상관없어? 유리나.
저요?
근데 어제 센터장님한테는 너네 방 4명끼리 찍게 해달라고 했다면서. 어? 선민이 신경 쓰지 말고 얘기해. 괜찮아.
전 잘 모르겠어요.
너네 분위기 보면 모르겠어.
잠시 후면 이 기차는 뚝방을 통과합니다.
너네 8명 같이 찍어.
뚝방 봄부터 여름까지 형형색색의 아름다운 야생화와 겨울에는 아름다운 설경이 하늘과 어우러져 장관을 이루는 곳이며 저 멀리 푸른 초원에 기품 있는 자태를 뽐내고 있는 제주만을 보실 수 있습니다.
나리한테
제주만은 천연기념물 제347호로 지정되었으며 우리나라에서는 일명 제주 조랑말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좋아해?
제주에서 말을 키우기 시작한 것은 탐라가 고려에 말을 진상했다는 기록으로 보아 고려시대에 이미 말을 키우고 있었던 것으로 추측하고 있으며 말을 본격적으로 기르기 시작한 것은 고려 충렬왕 6년에 몽고가 제주에 목마장을 설치하면서부터라고 합니다. 제주만은 천연기념물 제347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조사진 찍는 게 뭔데? 그냥
现在火车在通过堤防，堤防的下面由春至夏形色各异的美丽野生花形成壮观景象，还可以眺望在远处绿草原上悠闲吃草的济州马。
Now the train is passing through a bank. In the spring and summertime, you can find spectacular views of colorful wildflowers under the bank. In the distance, there is a Jeju horse peacefully grazing in the green grassland.
이번 정차할 역은 피크닉 가든역입니다. 이 역은 외국 동요인 애기의 추억에 나오는 가사인 옛날에 금잔디 동산에 애기같이 앉아서 놀던 곳 아시죠? 이 금잔디가 더 넓게 펼쳐진 온 가족이 평화롭게 피크닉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이 역에는 어린이들만의 세상인 키즈타운과 그라스하우스, 잔디광장 건너편에는 에코랜드에서만 체험할 수 있는 송이 맨발 체험, 에코 조교, 에코 해먹 카페, 숲속 작은 책방이 있는 에코로드가 있습니다. 이 길은 제주도 보존자원 1호로 분류된 화산송이로 전 구간이 포장되어 있으며 사계절 내내 맑은 산소를 뿜어내는 숲이 인간에게 주는 선물을 만끽해보시면 숙취 및 스트레스 해소, 피로회복, 특히 피부 노화 방지 및 인체 면역력 강화에 탁월한 효과를 보이므로 손을 꼭 잡고 걸어가십시오. 숲을 거닐고 나오시면 너무 젊어지셔서 서로 못 알아볼 수도 있습니다. 열차가 피크닉 가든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피크닉 가든역에서 키즈타운과 제주에서만 볼 수 있는 곶자왈 산책로인 에코로드를 꼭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잊어버리신 물건 없이 안녕히 가십시오.
本次将要停靠的站是野餐花园站，在本站可以享受广阔草坪上的美味野餐。